일일 수급자 상태. 화면을 따라가면서 시스템이 시키는 대로 입력한 다음 저장하세요. 한 번 저장된 내용은 다음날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일일 수급자 상태는 언제나 최근의 상태가 등록되어 있도록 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는 해당 수급자가 기능회복훈련, 인지기능 프로그램 같은 급여 제공 관련 메뉴의 등록 대상이 되는지의 여부가 일일 수급자의 상태에 따라 결정이 되며, 두 번째는 급여 제공 계획에서 일일 수급자 상태의 내용에 따라 장기요양 필요 내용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급여 제공 관련 메뉴의 등록 대상 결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리, 작업, 치료에서 대상을 선택하면 물리, 작업, 치료 계획 및 실시 메뉴에서 등록 대상이 됩니다. 신체 기능 프로그램 참여에서 가능을 선택하면 신체 기능 프로그램 계획 및 실시 메뉴에서 등록 대상이 됩니다. 인지 기능 프로그램 참여에서 가능을 선택하면 인지 기능 프로그램 계획 및 실시 메뉴에서 등록 대상이 됩니다. 사회적응 프로그램 참여에서 가능을 선택하면 사회적응 프로그램 계획 및 실시 메뉴에서 등록 대상이 됩니다. 가족 참여 프로그램 참여에서 가능을 선택하면 가족 참여 프로그램 계획 및 실시 메뉴에서 등록 대상이 됩니다. 기능 회복 훈련에서 가능을 선택하면 기능 회복 훈련 메뉴에서 등록 대상이 됩니다. 여기를 체크하면 인지기능검사와 인지선별검사 메뉴에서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투약에서 있음을 선택하면 투약 제공 메뉴에서 등록 대상이 됩니다. 간호처치에서 내용 중 하나라도 체크하면 간호관리, 처치 메뉴에서 등록 대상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입력은 선택사항으로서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입력도 선택사항으로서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다섯 가지 부분을 나누어서 등록하여야 하는 경우 임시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급여 제공 관련 메뉴를 등록할 수 없으니 유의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